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삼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한 맛이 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기도드려 아뢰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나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오늘이 칠월 이일 맥추 감사 절기로 드리는 날이기도 합니다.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clears throat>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가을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너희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내가 열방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내 지경을 넓히리니 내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보이러 올 때 아무도 내 땅을 탐지하여 엿보지 못하게 하리라. 어, 맥추절괄, 그러니까 우리 절기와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성경을 구약에는 그림자라고 말씀을 하고 신약에는 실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못을 박히시고 피를 흘리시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을 하셨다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실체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절기가 뭘까? 이스라엘의 이 절기는 삼 대 절기, 자, 유월절, 이건 무교절이라고 같이 하죠. 우리가 맥추절, 칠칠절, 오순절, 이제 오순절. 또 하나는 수장절, 초막절. 이 세 절기, 이 말을 히브리 말로 하면은 하그 카치, 카치드라는 이런 말을 쓰고 있어요.
이 절기는 이스라엘이 아니고 여호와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절기라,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리고 레위기 이십삼 장 사십일 절과 출애굽 십이 장 사십일 절은 이 세 절기를 영원한 너희들이 지킬 규례다고 아주 율법에 명시를 해놔. 영원한 규례다. 영원한 규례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 절기에 보통 일에 칠 일 동안 이 절기를 지키는데 당시에 농경사회이기 때문에 상당하게 그 때, 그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그 한 해 농사를 실패할 수가 있고 망칠 수가 있는 그런 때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럴지라도 하나님은 일 년에 세 차례씩 남자들, 이 남자들이란 바로 히브리 민족들은 이십 세 이상 오십 세 미만을 가리켜서 남자다. 그리고 우리 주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했을 때 오천 명이라 그랬어요. 그때도 과거에 모든 그 구약을 기초, 구약을 삼고 있기 때문에 바로 오천 명이다 그러면은 이십 세 미만을 빼고 이십, 오십 세 이상 <clears throat> 남자들, 더 나아가서 여자들을 빼니까 그바나 한 삼만 명 정도가 될 수 있는 사람들이 모였어요. 이 오병이어의 기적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절기를 통해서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알 수가 있을까? 잘 아는 대로 우리가 유월절과 무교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있었을 때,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각 집마다 각각 양을 잡아서 문 밖에다도 바르고 안에라도 발라라. 그 피를 꼭 발라라 그랬어요. 그 짐승은 오직 어린 양을 잡아라. 그래서 하나님이 그 날짜에 유월절 날에 피를 발라놓은 그 집은 유대인이 됐던 히브리 민족이 됐던 종이 됐던 애굽 사람이 됐던 어떤 사람이라도 그 피를 볼 때에 그 장자 초태성은 죽이지 않고 패스했다. 이것을 유월절이라 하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구원과 관련이 있는 것이죠. 그 유월절은 유대 국민이, 그러니까 히브리 민족이 탄생을 하는 것이죠.
꼭 피와 구원과 관련 있고, 두 번째 절기가 맥추절, 칠칠절, 오순절 그러게 되면은 이것은 우리 주님이 내가 너에게 성령을 보내주겠다. 내가 십자가에서 죽고 난 후에 성령을 보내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분이 성령, 성령 강림주의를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지 아니하면은 구원이 없다 얘기를 했고, 내 안에 성령이 안 계시면은 하늘나라에 갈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내가 너를 택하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목사님도 될 수가 있어요. 장로님, 권사님, 아주 나는 어려서부터 <clears throat> 예수를 믿는 사람입니다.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한 가지는 그 피, 구원이 없고 더 나아가서 우리 안에 그 믿는 사람 안에 성령이 계시지 아니하면은 그는 버리움을 받는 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초막절, 이제 장막절 이제 그렇게 하잖아요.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나뭇가지에다 비나 또 아니면은 뜨거운 햇빛을 피하기 위해서 이 나무로 짐을 짓죠. 우리 예수님이 바로 종려주일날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바로 이 나뭇가지를 이렇게 흔들면서 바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그래서 환영을 하시죠. 이것은 고난과 예수 그리스도가 앞으로 천년 왕국 그리고 다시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구약을 우리가 그림자 그렇게 얘기하고 신약은 실체가 왔다 이 말이에요. 그 수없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구약은 그림자다 그러면 그냥 그림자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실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실체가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럼 이 세 절기 무교절, 바로 어, 초막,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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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냐, 어, 이 맥추절, 칠칠절, 그리고 초막절, 이 모든 세 절기가 남자들은 꼭 예루살렘에 내 얼굴을 봐야 된다. 그러면 안 보이게 되면 어떨 것이냐? 이거이 오늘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보이려 올 때 그 땅을 내가 보호해 주겠다. 그래서 스가랴 십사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을 보면은 절기를 지켜내지 아니하면은 벌을 주겠다. 절기를 지키지 않으면은.
또 그리고 어, 재앙을 내리겠다. 비를 내리지 않겠다. 전쟁을 일으키겠다. 이렇게 계명의 명시를 시켜 놓았어요. 그러면 우리가 믿는 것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단 말이에요. 너무 이 절기를 예수님 먼저 앞에는 실체가 왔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성경 실체가 누구냐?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성경이 누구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느냐? 주님이 직접 말씀했어. 나에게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절기를 구약에는 아주 계명을 영원한 규례라고 아주 법에다가 명시를 시켜놨고, 그러나 이 절기를 너무 앞서 나가면은 사도 바울은 이런 계시를 받아왔죠. 자, 갈라디아서 사 장 십 절과 십일 절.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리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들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분명하게 하나님의 자녀는 주일성수 해야죠. 또 십일조 해야죠. 하나님을 사랑하죠. 전도하고 선교하고 그 교회 행사하시면 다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절기가 헛될까 그래요. 이 절기를 누구하고 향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요. 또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보게 되면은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월삭이나 안식일을 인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편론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래 구약에 수없는 사람들이, 자, 아브라함이, 이삭이, 야곱이, 요셉이, 사무엘이, 다윗이, 히스기야가 어떤 사람이라도 그 실체 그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절기는 지켜라. 안 지키면 내가 전쟁, 재앙, 또 많은 이웃에 대해서 해를 끼치게 됐다. 그러나 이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음을 말미암아 예수를 믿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한 제자가 우리가 주님을 따라다니고 밤낮 지금 많은 것을 하늘나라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이 일을 하리오리까 이렇게 묻습니다. 우리도 많이 목사님의 우리는 어떻게 세상적으로 얘기하면 직업이 뭐냐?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성경 읽고 기도하고 심방하고 또 전도하고 선교하고 많은 양떼를 돌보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이십구 절에 이런 말씀을 해요. 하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그래요. 우리가 그 믿음, 하나님이 날 위해서 피를 흘리셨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성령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 하나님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셔서 장차 오실 마라나타의 신앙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꼭 다시 오신다. 이걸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최고죠. 하나님의 아들. 그래서 믿음이 뭐냐? 그렇게 물어보면 우리 하나님이 보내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너희의 믿음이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 절기가 어떤 것이고 절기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연결하는 거예요. 구약의 절기는 그림자요. 신약은 그 절기의 주인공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왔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은 이 절기를 완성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승리하시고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항상 하나님을 참으로 기쁘게 할 수 있는 자가 되어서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영광, 좋은 열매 승리할 수 있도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